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회사에서 유독 까칠한 동료, 항상 비판적인 친구, 혹은 이해하기 어려운 가족들과 마주할 때 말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상황에서 저 사람은 원래 그래 하며 체념하거나 아니면 맞서 싸우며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곤 합니다. 그런데 이천오백 년 전 춘추전국 시대라는 극도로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았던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온갖 종류의 어려운 사람들과 매일 부딪혀야 했죠. 권력에 눈이 먼 군주들, 이기적인 제자들, 무례한 관리들까지 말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노인은 그 모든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낼 수 있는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공자였죠. 공자의 지혜는 단순히 참고 견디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간 심리의 깊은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있었고 그것을 바탕으로 어떤 어려운 사람이라도 마음을 열게 만드는 놀라운 기술을 터득했던 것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자신을 먼저 다스린 후에 남을 다스린다. 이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려면 현대 심리학의 거울 뉴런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뇌에는 상대방의 감정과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따라하는 신경세포가 있어요. 상대가 화를 내면 우리도 자동으로 긴장하고 상대가 웃으면 우리도 자연히 기분이 좋아지죠. 이는 마치 두 개의 음성이 같은 주파수에서 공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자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이 원리를 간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위나라의 영공이라는 군주는 매우 변덕스럽고 감정적인 사람으로 유명했는데 신하들은 모두 그의 눈치를 보며 전전긍긍했습니다. 하지만 공자는 달랐어요. 영공이 화를 내도 공자는 침착함을 잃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영공은 자신도 모르게 공자 앞에서만큼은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실제로 공자는 가장 무례한 사람을 만날 때도 먼저 자신의 마음을 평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험담하는 사람에 대해 불평했을 때 공자는 이렇게 답했죠. 그 사람이 화를 낸다고 해서 내가 왜 화를 내야 하는가? 그것은 마치 다른 사람이 침을 뱉는다고 해서 나도 따라 침을 뱉는 것과 같다. 이것이 바로 공자식 인간관계의 핵심입니다. 상대방의 부정적인 에너지에 똑같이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먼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해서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감정 조절의 원조격인 셈입니다.
공자는 또한 말했습니다. 사람을 알려면 그가 어떤 상황에서 화를 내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보라. 이 말 속에는 인간 심리에 대한 깊은 통찰이 숨어 있어요. 어려운 사람들의 행동 뒤에는 반드시 상처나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항상 비판적인 사람은 사실 자신이 비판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공격적인 사람은 자신이 공격받을까봐 먼저 방어벽을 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고슴도치가 위험을 느끼면 가시를 세우는 것처럼 말이죠. 공자의 제자 염유는 항상 소극적이고 자신감이 없어 보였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염유를 답답해했지만 공자는 그의 소극적인 태도 뒤에 숨은 신중함과 배려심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공자는 염유에게 너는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제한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격려했죠. 반대로 자로라는 제자는 처음에 매우 거칠고 무례했습니다. 심지어 공자를 만나기 전에는 공자를 조롱하고 비웃기까지 했죠. 하지만 공자는 그 행동 뒤에 숨은 정의감과 솔직함을 발견했습니다. 자로가 거친 것은 세상의 불의에 대한 분노 때문이었고, 공자를 조롱한 것도 기존 권위에 대한 건전한 의심 때문이었던 것이죠. 공자는 이런 사람들을 만날 때 그들의 행동 자체가 아니라 이 사람이 왜 이런 행동을 할까? 어떤 마음 상태에 있을까? 그것에 집중했습니다. 상대방의 표면적인 행동에 반응하지 말고 그 행동의 뿌리가 되는 감정과 욕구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바로 공자가 가르쳐준 마음 읽기의 기술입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의 증상만 보지 않고 그 원인을 찾아 치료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공자는 인간관계에서 큰 변화를 한 번에 이루려 하지 않고 아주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변화시켜 나갔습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는 이를 점진적 접근법이라고 부르죠. 이는 마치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흥미로운 사례가 있습니다. 공자가 송나라에 있을 때 사마환태라는 대부가 공자를 매우 싫어했습니다. 심지어 공자가 나무 아래에서 제자들과 예를 연습하고 있을 때 그 나무를 베어버리겠다고 위협하기까지 했죠. 하지만 공자는 이런 상황에서도 사마환태를 직접 설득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공자는 매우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사마환태가 지나갈 때마다 정중하게 인사했고 그의 정치적 견해 중 옳은 부분이 있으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인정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사마환태가 이를 의심스럽게 여겼지만 공자의 일관된 태도를 보면서 조금씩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죠. 공자는 큰 나무도 작은 새싹에서 시작된다는 말을 즐겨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서 상대방의 마음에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한 번의 큰 충격보다는 지속적인 작은 노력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현대 행동경제학에서 말하는 넛지 효과와도 일맥상통합니다. 공자의 가장 놀라운 점은 기다릴 줄 아는 지혜였습니다. 그는 조급함은 큰일을 그르친다고 말하며 인간관계에서도 결과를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려운 사람과 관계를 개선하려고 할 때 빠른 결과를 원합니다. 하지만 공자는 인간의 마음이 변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를 자연의 이치에 빗대어 설명하곤 했습니다. 봄이 와도 꽃이 하루아침에 피지 않는다. 씨앗이 땅속에서 오랫동안 준비한 후에야 비로소 꽃을 피우는 것이다. 위나라의 영공은 공자의 가르침에 관심을 보이다가도 금세 딴청을 피우기 일쑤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런 군주는 가르쳐봐야 소용없다며 혀를 찼지만 공자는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결국 영공은 공자의 일관된 모습을 보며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고 비록 완전히 바뀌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공자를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공자는 십사 년 동안 여러 나라를 떠돌면서 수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만났지만 단 한 번도 인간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런 일관된 태도가 결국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입니다. 공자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행동보다는 마음으로 소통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은 대부분 방어적인 상태에 있어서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또 나를 설득하려 하는구나 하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죠. 공자는 이런 상황에서 직접적인 말 대신 행동과 태도로 소통했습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에게 화내지 마세요라고 직접 말하는 대신 자신이 먼저 평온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기적인 사람에게 나눔의 중요성을 설교하는 대신 자신이 먼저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안회라는 제자는 처음에 매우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이었습니다. 공자는 안회에게 적극적으로 행동하라고 직접 말하는 대신 안회가 조금이라도 의견을 표현할 때마다 진심으로 경청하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안회는 점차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결국 공자가 가장 아꼈던 제자가 되었죠. 이런 방식의 소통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설교나 비판을 당했을 때는 반발심이 생기지만 좋은 모습을 보고 나면 자연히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거든요.
공자의 가장 위대한 지혜 중 하나는 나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나는 날마다 세 가지를 반성한다고 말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어렵다고 느끼는 순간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도덕적으로 우월한 위치에 두기 때문입니다. 나는 옳고 저 사람은 틀렸다는 생각이 바로 관계를 어렵게 만드는 근본 원인이죠. 공자가 칠십 세가 되었을 때 한 젊은 제자가 선생님은 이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것 아닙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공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칠십 년을 살았지만 여전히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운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 더 나아졌다면 그것으로 족하다. 이런 겸손함이 공자로 하여금 어떤 사람과도 평등한 마음으로 마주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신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점이 있다고 여겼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에게서도 귀담아 들을 만한 이야기가 있는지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실제로 공자는 완벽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 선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불완전함 속에서도 선한 면을 찾아 관계를 맺으려는 지혜를 보여주는 것이죠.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성장 마인드셋을 공자는 이미 완벽하게 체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공자는 때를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마음 상태와 주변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어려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잘못된 시기에 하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공자는 이런 미묘한 타이밍의 예술을 완벽하게 터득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공자의 제자 중 하나가 매우 화가 난 상태로 찾아왔어요. 그 제자는 다른 사람과의 갈등 때문에 흥분해 있었죠. 일반적인 스승이라면 즉시 화를 내면 안 된다며 훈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공자는 먼저 그 제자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감정이 어느 정도 가라앉은 후에야 조용히 말했죠. 분노는 마치 뜨거운 숯과 같다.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 하면 먼저 자신의 손이 탄다. 이 말은 제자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을 때 했기 때문에 깊은 깨달음을 줄 수 있었습니다. 만약 제자가 흥분해 있을 때 같은 말을 했다면 아마 선생님은 제 심정을 모르신다며 반발했을 거예요. 공자는 권력자들과 만날 때도 상황을 매우 신중하게 판단했습니다.
상대방이 권력에 취해 있을 때는 직접적인 조언 대신 우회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상대방이 겸손한 마음을 보일 때는 좀 더 직접적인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공자는 같은 내용이라도 상대방의 마음 상태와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자의 이런 지혜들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깨달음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공자가 어려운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었던 비결은 사실 매우 단순합니다. 그는 모든 사람을 어려운 사람이 아니라 상처받은 사람으로 보았던 거죠. 그리고 자신도 그런 상처받은 사람 중 하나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어렵다고 느낄 때 그것은 사실 그 사람이 정말로 어려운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못해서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공자는 인간관계를 통해 궁극적으로 자신을 완성해 나가는 수행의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불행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던 거죠. 공자의 지혜를 따라 한번 시도해보세요. 오늘부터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내 마음부터 편안하게 하십시오. 그 사람의 행동 뒤에 숨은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고 결과를 재촉하지 않으며 행동으로 소통하고 무엇보다 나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해보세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어려웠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마음을 열기 시작할 것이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해 있을 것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 공자가 우리에게 남긴 이 귀중한 선물을 이제 여러분의 일상에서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사람과의 만남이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하는 아름다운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밀리언마인드였습니다.